유튜브 쇼츠를 통한 음원 수익 창출 서비스인 짤 스튜디오를 사용하시거나 사용을 고민 중이신 분들 계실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짤 스튜디오를 시작하고 일주일 동안의 수익을 리뷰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전에도 음원 수익이라는 방법의 존재는 알고 있었지만 편법으로 오해해서 관심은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음원 수익의 구조를 알고 나서 지극히 정상적인 방법이라고 느끼고 바로 시작하였습니다. 롱폼 영상으로 수익 창출 도전 중이던 채널이 있어서 롱폼 도전은 관두고 바로 쇼츠로 음원 수익 창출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에 짤 스튜디오에 회원가입을 하고 채널 등록하고 음원 수익 창출 자격 신청을 하니 일 분도 안 되어서 통과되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참고로 현 시점 기준으로 구독자 수 자격은 없습니다. 참고로 전에는 있었습니다. 영상을 올리면 그 영상에 대한 수익은 이 일 정도 지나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첫 영상 적용 후 칠 일간의 수익은 삼백육십칠 원입니다. 일주일 수익이 어떤가요? 제가 애드센스 승인 후 오 개월 넘게 하고 있는 티스토리 블로그가 있는데 그 블로그에 이번 한 달 수익의 대략 두 배를 짤 스튜디오 시작하고 일주일 만에 벌었습니다. 물론 제가 블로그를 잘 못해서입니다. 그래도 저는 짤 스튜디오 수익에 만족합니다. 제게는 블로그보다 유튜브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시작은 만족스러워 계속 쓰겠는데 앞으로 계속 성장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영상이 흥미있는 영상이 아니어서 지금 수준에서 성장이 어려울 것 같다는 불길한 느낌이 드네요.